강봉성 변호사입니다. 최근에 이제 공공기관의 통상임금 관련 판결이 좀 나오고 있고, 좀 이에 대해서 소송이 좀 많이 이제 발생하고 있습니다. 한국철도공사라든가 뭐 수출입은행이라든가 기업은행들의 지금 그동안 이제 상여금으로 지급받았던 게 이제 통상임금으로 편입된다는 대법원 판례에 따라서 그 상여금이 간헐적으로 지급되는 상여금도 통상임금 포함된다는 판례의 취지에 따라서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수당이나 뭐 야근 수당이나 휴일 수당이나 그죠, 초과근무 수당을 계산할 때 다 반영돼야 되고, 그다음 퇴직금 그 산정도 반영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지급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. 결과 이에 따라서 퇴직자들이나 퇴직 예정자들이 지금 그 공공기관을 상대로 좀 퇴직금 뭐 수당 반환 소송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경우에 좀 결과적으로 그 이 퇴직금 소송에서 핵심 쟁점은 이게 상여금, 간헐적 상여금이 이제 그 통상임금에 반영되느냐 안 되느냐라고 문제 이거죠. 근데 사실 뭐 공공기관은 이제 임금 총액제에 따라서 이걸 그동안 지급을 못했는데 예산을 반영해서 지금 지급하라는 게 또 현 정부의 태도라서 아마 이 소송은 계속 속출할 거다 이렇게 예상되고요. 또 일단 승소하면 예산 반영해서 이자까지 포함해 주니까요. 지금 또 퇴직하신 분들은 이렇게 상여금 부분에 대해서 통상임금을 받지 못한 게 확인되면 집단 소송이나 개인 소송에 참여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